돋보기보다 물체를 더, 더, 더욱 확대해서 볼 수 있는 바로 그것! 맨눈으로 볼 수 없는 것까지 볼 수 있게 해주는 바로 그것! 여러분께 광학현미경을 소개합니다. 광학현미경에 있는 이 접안 렌즈가 상을 크게 확대해서 볼 수 있게 해주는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. 그럼 이 렌즈는 무엇이냐? 우리가 관찰하려는 표본을 크게 확대해주는 대물 렌즈입니다. 현미경 배율은 접안 렌즈 배율과 대물 렌즈 배율의 곱이라 할 수 있는데 대물 렌즈가 길수록 배율이 높죠. 자, 다음 이 접안 렌즈와 대물 렌즈를 연결하는 관의 이름은 경통입니다. 경통 아래 휙휙 돌아가는 판이 있는데요. 대물렌즈 여러 개가 붙어 있어서 대물렌즈의 배율을 바꿀 때 사용하죠. 여기 이 재물대에 우리가 관찰하려는 표본을 올려놓습니다. 여기 손으로 돌릴 수 있는 나사가 있는데요. 조동나사라고 합니다. 경통이나 재물대를 위아래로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 상을 찾는 데 쓰입니다. 조동나사보다 작은 이 미동나사는 경통이나 재물대를 위아래로 미세하게 움직여서 상의 초점을 찾게 하는 나사입니다. 이것은 조리개라고 하는데요. 빛의 양을 조절하는 데 쓰입니다. 경통과 다리를 연결하는 이곳은 손잡이입니다. 현미경을 옮길 때 이곳을 잡고 옮기면 되죠. 자, 여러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부분까지 보여주는 광학현미경. 한번 사용해보세요.